오늘 첫날이에요.
아, 그거 아니야.
어제 수술하고 오늘 첫날.
그때는 고르기가 싫은 거예요. 몰라도.
부기가 안 빠진다. <laughs> 아, 나 내일 미팅 가야 되는데. 아, 진짜. 부기가 안 빠지네요. 커피 한 잔 사가지고 집에 들어가려고 합니다. 걷는 게 제일 좋대요. 부기 뺄 때 움직여야지 부기 제일 많이 가라앉는다고. 저는 병원에서 약을 먹어야 되는지를 좀 물어봤거든요. 약을 먹으면 붓기가 더 빨리 빠지고 그러는 약이 있다고 하던데 그 약을 먹으면 좀 더 빠질까요? 라고 했더니 그냥 안 먹어도 된다고 <laughs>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따로 약을 먹고 있진 않습니다. 믿고 시간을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아, 난 내일이 걱정이다. 내일이. 저는 이러고 미팅을 가야 될 것 같아요. 상품 설명하러 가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괜찮겠죠? 커피만 사고 가려니까 좀 아쉬워. 더 돌아다니고 싶네. 아쉬워! 지금 쌍꺼풀 한 지 4일째입니다. 부기가 상당히 많이 안 빠진 것 같아요.
5일째 실밥을 뽑을 거야. 실밥을 뽑으면 진짜 많이 빠지거든. 내일이 너무 기대돼. 빨리 <laughs> 이 부담스러운 눈을 <laughs> 정리하고 싶은데 말이지. 괜찮아지겠지? 오늘은 5일째 실밥 푸는 날. 맞추? <laughs> 오늘은 일주일이 된 날입니다.
난감하네.
<laughs> 부기가 좀 상당하고요. 죄송합니다. 열흘 정도 됐어요. 10일. 눈을 번쩍번쩍 뜨려고 되게 노력하고 있어요. <laughs> 눈이 좀 들어간 편이어서 쌍꺼풀을 조금 높게 잡았더니 눈이 더 많이 들어가 보이네요. 근데 어차피 부기가 빠지면 거의 비슷해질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데가 다 부어 올랐으니까 이런 데가 이제 좀 가라앉고 좀 덜하지 않을까. 빨리 부기가 사라졌으면 좋겠다. 이쪽이 아직 부기가 좀 많은 것 같아요. 아직도 부기가 좌우가 맞지 않게 빠지고 있어서 사실 영상을 찍는 게 두려웠습니다. 맨날 일 끝나면 집에 와서 성형에 대해서 영상을 보고 맨날 <laughs> 내 얼굴 한번 찍어보고 이런 허송세월을 보내고 있었어요. <laughs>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? <laughs> 나에게. 아직 부기가 되게 심해요. 이렇게 보면 보이세요? 여기가 되게 아직 빠방한 게 되게 무척 빠방합니다. <laughs> 저는 아직도 부기가 너무 심해서 눈을 뜰 수가 없어요. 편안하게 빨리 고개를 들을 수 있는 시간이 <laughs> 오도록.
여기 근육이 생기는 것 같아.